안녕하십니까. 쓰리디 BIM 기반 건축 가설비계 설계 자동화 어플리케이션 개발 구조 이재석, 이충수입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이 개발 배경, 기존 선행 사례 및 연구 분석, 연구 목표, 개발 과정, 결론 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개발 배경입니다. 산업안전보건공단에서 이천십팔 년에 불량비계 및 발판 근절 캠페인을 진행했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도 지속적으로 가설비계 작업 관련하여 지적이 지속되고 있었습니다. 이렇듯 불량비계는 여전히 문제를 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현재 비계 작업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보았고, 결론적으로 의무 제출 서류는 다섯 개, 구조 안전성 검토서와 안전관리 계획서는 조건에 따라 제출해야 되는 조건부 서류 두 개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서류만 총 일곱 개로 많은 상황이지만 의무 제출 서류는 형식적이었고 중요 서류는 조건부 제출 서류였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높은 수준의 가설비계 설계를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었습니다. 따라서 고도화된 컴퓨팅 기술, 그 중에서도 BIM 기술을 활용하여 가설비계를 설계하면 어떨까 하는 아이디어를 획득하였습니다. 이와 관련해 기존 선행 사례와 연구를 분석했습니다. 가설 관련 프로그램과 논문을 조사한 결과 이들은 모두 한계점이 명확했습니다. 첫째로는 오토캐드에서 작업하는 것과 동일하게 단순 모델링에 가까웠다는 점. 둘째로는 법규 변경 시 코드를 직접 수정해야 하는 하드 코딩된 프로그램이었다는 점. 셋째로는 유아이 기능이 없어 상용화가 어렵다는 점이었습니다. 이 한계점들을 모두 극복하기 위해 법규 및 지침을 자동으로 반영하고 자동으로 비계를 설계하는 것을 목표로 수립하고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개발에 앞서서 BIM 프로그램을 선정해야 했습니다. 보이시는 화면은 Tekla Structures라는 BIM 프로그램입니다. 이 프로그램에서는 오픈 에이피아이를 활용할 수 있었습니다. 화면 중앙의 두 디엘엘 파일의 내부 모델 클래스를 활용하면 자동으로 설계가 가능해 Tekla Structures를 선정하여 개발을 진행했습니다. 이 프로젝트에서는 법적 최소 요구사항과 케이씨에스 안전 인증 제품 규격과 같은 것들을 반영하여 자동으로 설계를 진행해야 합니다. 이를 달성하기 위한 방법 중 키워드 추출 방식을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 주요 이유는 에이피아이 생성 시 키워드와 모델 클래스를 일 대일 매칭하는 데에 용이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어플리케이션 개발을 위해 전체 개발 흐름도를 구상하여 정리하였습니다. 먼저 법규사항과 지침 도서를 키워드 방식으로 설계 조건 관련 디비를 구축합니다. 한편 비계 설치 위치 설정을 위해 건축물 모델 아이에프씨 파일을 parsing하여 객체 정보를 획득합니다. 이 둘을 활용하여 Tekla Open 에이피아이를 통해 모델을 생성합니다. 그 이후에 add-in 앱을 개발하고 기타 정보를 유아이로 제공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첫 번째 단계입니다. 받침 철물, 밑둥잡이 등과 같이 비계를 구성하는 기본 구성 요소 키워드를 다음과 같이 설정하여 필터링합니다. 그리고 고정하여야 한다, 설치하여야 한다와 같이 국어적 특성을 활용해 설계 조건문을 추출합니다. 마지막으로 수치 관련 조건들도 추출하여 정리합니다. 이 결과물을 디비화 시켜 JSON 파일 형식으로 저장합니다. 내부 구조는 구성 요소, 조건문, 수치 조건과 같고 구성 요소별로 반복되며 저장됩니다. 전체 개발 흐름도의 두 번째 단계입니다. 보이시는 화면이 Tekla Structures 기본 화면입니다. 이 공간 좌표계에 타 프로그램에서 설계된 건축물을 불러오게 되면 건축물이 비틀어져 있거나 원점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생성되게 됩니다. 이 상황에선 건물 외벽에 비계를 붙여 생성하거나 일관된 알고리즘을 적용시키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이를 해결하기 위해 건물 방향 재정렬 및 원점 고정 알고리즘을 개발해야 했습니다. 앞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건물 방향 재정렬 및 원점 고정 알고리즘을 설명드리자면 먼저 건축물 아이에프씨 파일 내에 여러 속성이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아이에프씨 All Standard Case와 아이에프씨 All 속성을 활용하면 벽에 대한 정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그중 좌표 정보를 획득하여 최소값을 offset 좌표로 재정의하고 이후에 모든 좌표에서 offset 좌표를 뺍니다. 이 과정에서 비틀어진 건축물이 좌표축에 맞게 재정렬되고 원점으로 이동해 보정되게 됩니다. 이후 minimum, maximum의 X, Y, Z 좌표를 통해서 총 여덟 개의 좌표를 획득하여 건축물의 육면의 방향을 정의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알고리즘을 통해 건물 정보를 불러올 시 비틀어지지 않고 원점에서 건물이 똑바로 생성되게 됩니다. 이제 삼 번째로 에이피아이를 활용한 모델 생성 단계입니다. 모델을 생성하는 여러 알고리즘 중 세 개의 주요 알고리즘이 있는데 그 첫 번째, 기둥 동일 간격 삽입 알고리즘입니다. 위치, 간격, 개수와 같이 기둥 생성 조건을 앞서 생성했던 디비에서 불러옵니다. 동측 벽면을 기준으로 예를 들면 X max 값을 기준으로 플러스 X 방향으로 일 열, 이 열 기둥을 생성합니다. 그 이후에 플러스 Y 방향으로 디비에서 불러온 column interval 값을 반영해 반복해 생성한 후 마지막으로 플러스 Z 방향으로 pipe length만큼 반복하여 삽입합니다.
두 번째 알고리즘, 띠장 및 장선 알고리즘입니다. X좌표와 Y좌표는 앞선 기둥과 비슷한 구조로 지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Z좌표가 문제였습니다. 건축물 아이에프씨 파일 내부에는 층에 대한 정보와 그의 높이 좌표 정보도 존재합니다. 이를 추출하기 위해 새로운 코드를 작성하여 다음과 같이 추출한 뒤 이를 연동해 띠장 및 장선의 Z좌표에 사용합니다. 세 번째 알고리즘, 교차 가새 설치 알고리즘입니다. 좌측과 같이 교차 가새는 총 네 개의 점을 지정하면 생성이 가능합니다. 동측 벽면을 기준으로 예를 들면 플러스 Y 방향으로 span 데이터를 활용해 반복하여 교차 가새를 삽입이 가능하고 이 과정에서 모든 기둥의 가새가 체결되게 됩니다. 플러스 Z 방향으로는 건축물을 법규 및 지침에 따라 Z max 값을 분할하고 분할 지점들을 활용하여 교차 가새를 삽입합니다. 네 번째 단계입니다. Tekla를 열고 toolbar 상단에 생성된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좌측 유아이 창이 나오게 됩니다. 진행 상황을 확인할 수 있고 파란색 버튼을 눌러 법규 및 지침 피디에프 파일과 건축물 아이에프씨 파일까지 선택하면 마지막에 Tekla 시공 단계 창 버튼이 활성화됩니다. 시공 단계 창 버튼을 클릭하면 오른쪽과 같이 유아이 창이 생성되며 해당 유아이를 통해 실제 작업 단계 순서로 각 부재별 모델링을 진행시킬 수 있습니다. 이로써 개발이 최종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케이스 스터디를 통해 위와 같은 건축물 파일 하나를 선정하여 지금까지 개발한 알고리즘을 적용시킵니다. 유아이 과정에 따라 버튼을 누르면서 아래 진행 상황에서 추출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으며 필요한 정보를 모두 넣을 시 앞서 설명드린 대로 시공 단계 창이 활성화가 됩니다. 활성화된 버튼을 클릭 시 맨 오른쪽과 같이 시공 단계 창이 나타납니다. 그 다음 Tekla 프로그램과 연동시킨 후 일 단계 버튼을 누를 시 이미지에서 볼 수 있듯 건물 블록이 생성됩니다. 그 이후 이 단계인 받침 철물부터 구 단계인 가새까지 순서대로 버튼이 활성화되며 Tekla 내의 모델링을 진행시킵니다. 케이스 스터디 결과입니다. 법규와 지침을 준수하며 Tekla 내에 자동으로 생성된 비계를 렌더링하여 확인한 실제 모습입니다. 본 연구 및 개발을 통해 기대할 수 있는 효과는 첫 번째로 법규 및 지침서를 정확하게 자동 반영 가능하다는 점, 두 번째로 설계자의 숙련도에 무관하게 일정한 설계가 가능하다는 점, 마지막으로 가설 공사의 설계 정밀도를 향상시킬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향후 발전 가능성입니다. 이 개발은 비계 설계에 대한 정보가 이미 디지털화되어 있기 때문에 비계 기술원의 비계 안전 계산기와 같은 구조 안전성 검토 프로그램을 활용하면 구조 또한 자동으로 검토가 가능합니다. 또한 추가적인 룰 세팅을 통해 level of detail, 엘오디를 향상시켜 모델의 구체성과 가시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참고 문헌을 보여드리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 이재석, 이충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